하나님의 편에 서십시오. 오늘 말씀은 시편 139편 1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오 주님께서 악인을 죽여만 주신다면 피 흘리게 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거라. 그들은 주님을 모욕하는 말을 하며 주님의 이름을 거슬러 악한 말을 합니다. 주님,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어찌 미워하지 않으며 주님께 대항하면서 일어나는 자들을 내가 어찌 미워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들을 너무나도 미워합니다. 그들이 바로 나의 원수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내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나를 철저히 시험해 보시고 내가 걱정하는 바를 알아주십시오. 내가 나쁜 길을 가지나 않는지 나를 살펴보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어느 곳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을 보고 계시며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받았다는 인간 실존에 대한 깨달음을 얻은 시인은 이것을 근거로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합니다. 지금 시인은 피 흘리게 하기를 좋아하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자신이 그 원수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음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원수이자 곧 자신의 원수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심을 알아주시기를, 자신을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청드리지요. 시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청드리면서 강력하게 호소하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과 같은 편에 섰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자신 또한 대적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직접 자신의 진심을 철저히 시험해 보시라고 도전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로 하나님께 나의 편이 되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주셔서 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하죠. 하나님이 철저히 내 편이 되어주셔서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죠. 그러나 오늘 시편의 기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철저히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자신도 미워하고 주님을 대항하는 자들을 자신 또한 대적하며 미워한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면 오늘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게 됩니다. 모든 옳고 그름과 선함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으며 인간을 향한 보배로운 생각이 어찌나 많은지 셀 수조차 헤아릴 수조차 없는 그분의 선하심은 우리를 영원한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 떼를 쓰고 어거지를 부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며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 함께 걷는 자가 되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나의 기준에, 내 생각에, 내 환경에 끼워 맞추려 안간힘을 쓰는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영원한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